안 부르지.
얘는 파벽이고요. 자, 옛날 고벽돌이에요.
네.
아니, 나 방송하는 거야. 일로와 출연해, 일로와, 일로와 같이 해, 출연하게. 일로와, 셀프인데.
여자가 하면은 유튜브 더 올라가.
여자도 하는 건데 같이 해야지.
아, 유튜브 하시는구나.
자, 셀프. 자, 여자들도 이거 셀프 시공 많이 해요. 이거 아무나 다 해요. 이거 해놓으면 아무렇게나 붙여도 이뻐요. 이거는 파벽돌. 자, 보자고요. 파벽돌. 나 이런 거 싫어해요. 자, 이런 거는 지금, 자, 이거 뭐 쉬운 거예요. 사실 이 파벽돌은 다 쉬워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 자, 셀프, 셀프 많이 하는 거고요. 자, 얘도 항상 다 똑같아요. 우리가 스타트를 어떻게 잡느냐, 스타트를. 자, 이 고벽돌이, 이 파벽돌이 자꾸 고벽돌이라네. 무거운, 무거운 거는요, 이 본드를 이렇게 시공을 하면은 얘가 꺼져 버린다고, 이게. 내려와요, 내려와. 꼭 쉽게만 볼 건 아니에요. 자, 내려온 거는, 내려온 거 잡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봐봐요. 이렇게 막 삐딱하게 잘렸어. 자, 이렇게 삐딱하게 잘리면 그냥 잘리는 대로 해요. 이건 그 멋이니까는. 얘를 굳이 뭐 똑바로 잘라야 되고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생긴 대로 해요. 여기 얘도 깨졌잖아. 깨지면 깨진 대로 놓는 거예요. 그 멋이에요, 얘는. 그냥. 자, 이렇게 흘러내린다고. 이런 거 흘러내리는 걸 이렇게 때려줘봐요, 이렇게. 근데 이, 얘 벽돌 자체가 삐뚤어져 가지고, 삐뚤어져 가지고 잘 안 붙어서 흘러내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때려주면 붙죠? 자, 국산하고 중국산은 패야 돼. 패면 말 들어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얘는요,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얘는 파벽은. 자, 우리 파벽 모자이크는 레벨기 반드시 튀기세요. 중간에. 자, 최소 세 번을 튀겨야 돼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번은 튀겨줘야 돼요. 특히 눈높이는 무조건 튀겨줘야 돼요. 모자이크, 이, 이 파벽 이런 거는 다 돌아간다고요. 여러분이 보는 눈이 정확하지 않아. 돌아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레벨기를 최소한 두 번에서 세 번은 튀겨줘야 되고, 자, 왜 이 눈높이가 제일 중요해요. 눈높이에서 다 나와요. 이게 삐뚤어지고 안 삐뚤어지고 눈높이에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자, 매지 간격. 자, 매지 간격은 지금 이게 일 센티미터일 거예요. 아마 일 점 이 센티미터? 정확히 뭐 일 점 이 센티미터고 일 센티미터고 관계없어요. 자, 요게 들어갈 정도 간격, 요게 들어가서 조금 놀, 놀아야지 좋아요. 딱 맞게 들어가면 힘들어. 그러니까 매지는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띄워주면 돼요. 이 매지 간격은. 자, 이걸로 매지를 놓을 거기 때문에 이 고대, 매지 고대, 매지 고대, 매지 고대. 자, 요거 들어갈 거 이상만 띄워주면 돼요. 한 일 점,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는 지저분하게 붙여도 그냥 셀프기 때문에 거의 뭐 우리 집 좀 지저분하면 어때? 이쁘면 되지. 자, 얘는 지저분해도 이쁜 타일이에요. 이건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레벨기 없으신 분은 그냥 수평대. 우리 수평대는 알죠? 뭔지 수평? 수평 갖다 놓고 보시면 되고. 자, 파벽은 이렇게 부러진 것들도 그냥 부러진 나름대로 붙여요. 이게 나름대로 멋이잖아. 얘도 붙여가지고 이렇게 보면 금이 가 있다고 해도 뭐 모양이 안 좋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낭비하지 말고 그냥 붙이세요.
여기는 또 괜히 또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눈높이, 이건, 이건 이제 내 가슴 높이, 얘 눈높이. 눈높이 레벨 한번 더 봐주고요. 자, 잘 맞죠?
까치발 안 들어도 딱 가긴 가네.
자, 잘 맞아요. 자, 뭐 이렇게 신경 쓸 거 없어요. 근데 셀프 하시는 분들은 신경 써야죠. 수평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 모양이 나오니까요. 이쁘니까.
응? 여기 작은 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똑같아졌어요. 자, 이거 조금씩 삐뚤어진다고 해서 너무 신경 쓸 거 없어요. 삐뚤어진 삐뚤어진 대로 이뻐요. 자, 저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업이잖아요. 업인 사람하고 여러분들 셀프하는 거하고는 틀려요. 자, 아무래도 업인, 업인 사람은 이거를 좀 어느 부분이 중요하고 어느 부분이 어, 깔끔해야 되고 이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조금 삐뚤어져도 괜찮은데 우리 같은 경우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전문가잖아요. 자, 요거는 매지예요, 매지. 자, 우리 벽돌에 쓰는 매지, 그 매지예요. 벽돌 매지. 자, 이거는 끈기가 없어요. 이건 좀 구슬구슬하게 이렇게 이 정도로. 자, 손 이렇게 이 정도로 묻을 정도로 구슬구슬하게 개야 돼요. 자, 이걸 두 개를 사와야 되는데 여기 사장이 하나만 사왔어요, 사장님이. 자, 요거를 요건 긴 거, 그걸 잘라서 이렇게 짧은 거, 긴 거 먼저 다 넣고 짧은 거 나중에 넣을 거예요. 자, 이거 넣을 게 없어가지고 쓰레받기 위에다 올려놨어요. 쓰레받이 위에다. 저도 이거 해본 지 되게 오래돼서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형, 형,
어?
형, 거기서 봐봐.
왜? 이 매지, 이거는요, 이, 지금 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아마 두 평에 이게 한 포 들어갈 거예요. 두 평에 한 포.
자, 이렇게 놓고, 자, 얘를 이렇게 살, 아래 위로 살살살 움직이면서 한번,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한 번씩 비벼주세요. 자, 저도 이거 녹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잘 안 돼요 지금. 이게 원래 타일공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매지 넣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자, 공간이 좁아가지고 어떻게 가까이서 찍을 수가 없어. 공간이 좁아가지고. 자, 그냥 이렇게 밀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 놓으시고. 쉽죠? 자, 영상으로 보면 다 쉬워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면 되는 거예요. 밀어주면. 자, 얼마나 쉬워. 잘 들어가잖아, 쑥쑥.
자, 이렇게 놓고, 자, 얘가 이제 많이 튀어나온 거 이렇게 한 번씩 아래 위로 비벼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돼요. 깔짝깔짝깔짝. 자, 여기도 볼까요? 깔짝깔짝깔짝깔짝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제가 렌즈를 올릴 수 있는 높이가 이게 최대한이에요. 제 거 다리가.
또 찍어야 되나?
자, 그 다음에 원래 그냥 원래 이렇게 쓱 한 번만 가면 돼요. 이게 사실은 사실은 이렇게 한 번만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한 번만 이것도 잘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셀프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깔짝깔짝깔짝깔짝 깔짝깔짝깔짝 이렇게 이렇게 깔짝깔짝. <clears throat> 자, 깔짝깔짝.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지저분한 건 나중에 털을 거예요. 나중에 빗자루 갖고 나중에 빗자루 갖고 한 번에 털을 거예요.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어차피 잘 안 보이는 거 그냥 멀리서 보자고요. 자, 일단 가로는 다 놓고요. 자, 가로는 다 놓았어요. 자, 이제 이, 이 고대가 하나밖에 없어갖고 원래 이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작은 거, 그 이렇게 긴 거. 작은 거, 긴 거가 한 세트인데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고대를 자를 거예요. 요만하게. 자, 요만하게 자를 거예요. 요만하게. 자, 고대를 요만하게 잘랐어요. 조그맣게. 자, 이제 여기를 놓을 거예요. 여기를. 아, 너무 작게 잘랐는데요. 자, 일단 너무 작게 잘랐어.
자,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제 이런 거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세요, 다. 자, 여기 마무리예요, 여기. 자, 너무 빡빡하면은 이 매직가 다 허물어지니까 천천히 지저분한 것만 터는 거예요, 지저분한 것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어요. 끝났어. 끝! 집에 갑시다.